우리 흑인이시더라도요, 피부가 약간 yellowish 하신 분들 계시고요. 굉장히 붉은기가 있으신 분들 계신데요. 우리 나오미 같은 경우는 살짝 yellowish 하세요. 그린으로 볼게요. 여름 cool tone grayish 하면서 얼굴이 굉장히 칙칙해지고요. 화사함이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봄 bright tone 되니까 탄력 있고요. 쨍쨍해지는 그런 느낌 느끼시죠? 이렇게 쨍한 컬러들이 나오미한테 베스트 컬러고요. 평소에 이런 컬러들 활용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warm tone이다 보니까 이런 베이지 컬러의 옷의 소화력이 좋으셔서 washing된 패턴의 그런 재킷과 이런 setup으로 된 거 준비해봤습니다. 또 오렌지 컬러의 이런 bright tone의 컬러감이요, 탄탄한 body감을 조금 더 강조해주고요. 저지 드레스가 볼륨감도 있게끔 잘 어울리는데 스타일링의 정점은 이렇게 브라운색 slouch 부츠로서 너무 formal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좀 캐주얼하게 잡아줬습니다.